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마음이 자꾸 나쁜 쪽으로 흐르는 것은 스스로 마음을 붙잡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은 마음에서 시작되며 할 것인가 하지 않을 것인가는 전적으로 마음에서 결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억지로 끌고 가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는 우리의 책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묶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할 때 성공의 길이 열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마음과 생각을 잘못 다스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대신 살아주시지 않습니다. 자기 인생의 책임은 자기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느냐에 있습니다. 작은 순간마다 마음을 바로 붙잡고 말씀으로 마음을 지켜나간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맡긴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